정말 엉망진창이라고 진짜. 공포영화 수준이야 거의. 아우, 아! <laughs> 내 차. 내 차 끝났어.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 여기 어딘지 몰라요. <laughs> 또. 아, 아까 영상 보셨죠? 진짜 죽다 살아났어요. 차 끝났어요. 끝났어. 아, 원래 개안마루 온 건데 길 몰라가지고. 아, 너무 어두워. 랜턴 발사! 아, 왜 안 돼 또. 맞다. 눈부시다. 지금 왜 기분 좋냐면 내려놔가지고 으으으으으 이런 장난까지 내려놨습니다. 지금 입구도 못 찾겠어요. 주차장까지는 검색하는데 찾았는데 어디야 도대체. 지금 개안마루를 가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가는 건데? 우선은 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드디어 찾았네. 이게 보면은 낮에 왔으면은 금방 찾는 건데 저희가 로하스 파크예요. 그래갖고 와서 그냥 길만 건너면 여기 영광 나룻길 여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쨌든 이차차해서 왔긴 왔어요. 개안마루 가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백패커들한테 핫하다던 저도 이제야 왔어요. 근데 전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게 저녁 여덟 시. <laughs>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하려고 했는데 할 수가 없어요. 약간 돈은 안 되는데 쓸데없이 바쁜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아, 너무 백패킹 가고 싶은데 이제 벌써 너무 추워져가지고 한 달 만에 대박이야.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우리나라 같지 않다고 막 블로그에 보니까 그러던데. 우리나라 같은데? 딱 봐도 경기도인데 경기도? 경기도 북부? 하... 근데 또 올라가면 감동이 있겠지? 보면은 정확히 오 분 정도 올라왔는데 아직은 전혀 힘들잖아요. 오늘 숨소리는 되게 고르지 않나요? <laughs> 아닌가. 어쨌든 올라가 보겠습니다. 등산은 아닌데 좀 너무 길이 긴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게 있잖아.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고 그러는 게 다 이런 거죠. 그 산에 올라갈 때 그렇게 힘든데 여기 땅 평지인데도 힘들다고 하고 있으니까 이거. 근데 여기에 공동묘지가 있으면 이거 대단한 사람의 그 묘인 것 같은데? 왕 같은 것 같은데? 확실히 요즘에 핑클 노래 빠져서 노래 듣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 빨리 왔네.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몇 분 됐지? 몇 분 됐지? 금방 가겠구만. 아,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우. 확실히 이거를 트레킹으로 가다 보니까 너무 빨리 오는 거죠. 제가 그동안에 그 단련된 게 있잖아요? 아, 너무 무서워, 길. 아, 무서워. 이거 총소리예요. 진, 나를 노리는 건 아니겠지? 진짜 극한 체험이다. 다 왔다고 신나게 왔는데 없어졌네. 아, 근데 지금 다시 저 내리막길을 또 올라가고 싶진 않은데. 아, 제가 약간 총소리 때문에 생각했는데 정말 상상했는데 총 맞아 죽고 싶진 진짜 않거든요. 아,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 막 끌려가고. 그러게 저게 북한군인 소린가? 우리나라 사람들 소린가? 어휴, 하여튼 끔찍해. 진짜 바로 옆집에서 들리는 정도의 소리였습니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하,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지 얼굴이 나올지. 그냥 얼굴 안 나오는 게 낫죠? <laughs> 목소리만 나오는 게 낫죠? 앞도 봐야 되고 이거 촬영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하, 날씨가 선선하네요. 더 추워지면은 진짜 힘들겠다. 짐 많아서. 지금도 오늘 좀 빵빵한데 침낭 이런 거 챙겨오느라고. 근데 경치가 엄청 좋았을 수 있는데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내일 아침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새까매요. 하나도 안 보여.
Good morning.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는데 어제는 무서운 곳으로만 생각해. 아니 근데 어저께 계속 어쩐지 내려온다고 막 그랬더니 아, 이제 너무 힘든 거야. 백패킹하고 처음으로. 원래 백패킹하고서 항상 내려가잖아요, 아침에는. 근데 올라가야 돼. 아, 힘들어. 근데 진짜 한적하네요, 하늘. 아, 지금 너무 많이 부어서 어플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비 이상하실까봐. 지금 중요한 게 길을 또 잃었어요, 내려가다가. 아, 진짜. 정말 제 방금 영상에 사진, 엄, 사진, 아니, 비디오 말도 잘 안 나오네요. 엄청 한적하잖아요. 아무도 없어서 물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더워. 어제는 엄청 추웠는데. 와, 근데 어제 핫팩을 오백 원짜리 두 개 세트 천 원에 샀는데 혹시나 해갖고 에이 이게 뭐 얼마나 가겠어 막 그랬는데 와, 진짜 따뜻해. 지금까지 따뜻해. 대박이네. 아, 집에 갈 수 있으려나. 출근해야 되는데. 길을 잃어서 말도 안 되게 지금 두루미 테마파크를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지금 반대 방향으로 온 거였던 거예요, 제가 알고 보니까. 그래서 전 다시 그 길로 돌아가긴 죽기보다 싫어서 두루미 테마파크에 간 다음에 카카오 택시를 불러가지고 로하스파크로 갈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개안마루까지 다시 일 점 팔 킬로미터고 두루미 테마파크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인데 개안마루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에 끝나는 게 아니라 개안마루에서 또 로하스파크까지 가려면은 일 점 팔 킬로미터 가야 돼가지고 저는 그 짓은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걱정되는 부분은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카카오 택시가 올 건지 말 건지, 아, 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집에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아, 진짜.
진짜 밤에 오니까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아, 우선 가보겠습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 가면 되니까 껌이지 뭐. 한적하고 좋네요. 길을 잃어서 지각하게 생겼지만 출근은. 아, 그런데 진짜 이제 걱정되는 게 그거예요. 로하스파크에서 <laughs> 아니 아니 두루미파크에서 로하스파크를 어떻게 갈 것인지 두근두근. 두루미 테마파크에 도착했는데 차 한 대가 없네요. 택시도 안 올 것 같은데. 아, 여기 차들이 세워져 있는데 이분들 주인은 어디 가신 거지? 아, 근데 오늘 얼굴 상태가 구려갖고 안 태워줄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떡하지? 아, 진짜. 어, 햇볕이 뜨거워요. 근데 두루미가 안 보여요. 두루미 테마파크인데. 어디에 있는 건가? 차들이 너무 많이 오는데 창피해서 말을 못하겠어. 지금 이 점 몇 킬로 걸었어요. 진짜 못하겠다. 저 나름 얼굴 진짜 두껍다고 생각했거든요. 진짜 저 천상 여잔가 봐요. 근데 누가 한 명만 먼저 서가지고 어디 가냐고 태워던져오면 얼마나 좋아. 진짜 완전 다이어트 되네. 오늘 엄청 맛있는 거 먹어야지. 저 진짜 창피한데 한 두세 번 손 내밀었거든요. 트럭에 그것도 일부러. 아무도 안 태워줘. 아, 진짜. 그래서 동네 택시 불렀어요. 좀 있으면 온대요. 저는 있죠, 자주 시골 가다가 이렇게 힘들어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일부러 서가지고 어디 가시냐고 태워다 드린다고 또 어른들도 그렇게 하는데 인심이 야박하네요, 진짜. 저 이 점 팔 킬로미터 걸었어요. 아, 이제 택시 쳐 왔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인심 좋은 공실이가 되겠습니다. 빠이빠이.